자, 그래서 오늘 가장 큰 핵심적인 포인트 중에 하나는 바로 이 파가니 유토피아를 타기 위해서 제가 이 이탈리아 몬자까지 나와 있는 겁니다. 이번에 파가니에서 22년도에 새롭게 출시한 신차거든요. 차량 가격이 34억이에요.
왔어요. 오! 야, 야, 파가니 탔다. 오, 오, 야, 오늘 뭐야 지금 이거? 오! 아니 누가 이런 파가니를 지금 이렇게 이 몬자 서킷에서 탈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파TV 한승훈입니다. 오늘은 진짜 더 엄청난 차를 타보려고 합니다. 포르쉐 GT3 RS라든지 그 다음에 파가니 차들을 한번 타볼까 합니다. 어디서도 경험하지 못한 그런 경험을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할 텐데요. 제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이 몬자 서킷이거든요. 이 몬자 서킷은 사실 이탈리아에서도 굉장히 유명한, 유럽 내에서도 굉장히 유명한 서킷이에요. 그 독일의 니르 서킷이 있다면 이탈리아에서는 몬자 서킷이 있는 거죠. 이 서킷을 다양한 차들을 타면서 오늘 그리고 피렐리 타이어를 전 타이어 라인업을 다 타볼 거예요. 어떤 차이가 있는지 같이 한번 경험해 보도록 하죠. 이야, 딱 보면은 들어서자마자 미친 차가 하나 세워져 있죠. 기가 막히다. 이 파가니도 눈에 들어오긴 하지만 파가니에 지금 트로페오 RS라고 하는 타이어가 끼워져 있죠. 진짜 말 그대로 트랙용입니다. 사실 이 차는 통카본으로 되어 있거든요. 카본이 안 들어가 있는 곳이 없는 차예요. 그리고 되게 퓨어한 차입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피렐리 P ZERO 트로페오 RS랑은 굉장히 잘 어울리는 차량이죠. 이런 차는 보통 초음파 센서 없거든요. 옛날에 람보르기니도 무르시엘라고까지는 그 초음파 센서가 안 들어갔어요. 그리고 이런 초음파 센서도 옵션입니다. 근데 파가니 보면 어때요? 뒤쪽에 초음파 센서 없죠. 단 밑에 쭉 보면 후방 카메라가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보면은 배기 파이프 라인이 위쪽으로 빠져 있잖아요. 요즘에 나오는 슈퍼카 람보르기니도 SE, 그다음에 뭐 레부엘토 같은 경우도 이 배기 파이프 라인이 좀 위로 많이 올라와요. 그런 것들이 이제 이런 사운드를 조금 더 직관적으로 듣기 위해서 사운드가 좀 올라오는 거죠. 요게 24년도에만 나왔을 거예요. 출시한 지 얼마 되지도 않고 하나로 우리나라 돈으로 대략 계산을 해보면 한 55억에서 60억 정도 되는 차량입니다. 보시면 조금 포인트들 있죠. 범퍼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것도 피스로 박아가지고 되게 이제 레트로 감성이 있고요. 또 보시면 이쪽에 밑에 사이드와 휀다 쪽도 이런 식으로 피스로 박아서 되게 레트로적인 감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보면 뭐 있어요? 파가니 가방이 있어요. 아, 이거 좀 더 디테일한 리뷰를 보고 싶은 분들은 제가 2019년도에 이 파가니 리뷰한 영상 있거든요. 거기서 좀 디테일하게 봐주시고 오늘은 직접 타봅니다. 아, 미쳤죠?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설명을 하자면 피렐리 타이어와 협력을 하고, 제가 어제였죠? 어제 뭐라 그랬어요? 사이버 타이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안쪽에 마이크로 칩이 들어갑니다. 파가니와 이 피렐리가 차를 설계부터 생산, 완성까지 함께 하다 보니까 이 들어가는 타이어, OE 타이어도 피렐리 그리고 파가니 전용 타이어가 들어갑니다. 근데 이 사이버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되게 미래예요. 미래. 운전 패턴이라든지 도로 상황, 그다음에 이런 것들을 다 기억을 해가지고 계기판에 띄워줘서 몇 킬로 정도 주행하면 이제 타이어를 교체를 해야 된다, 이런 것들을 알려주는 게 바로 이 사이버 타이어입니다. 이게 아직 상용화가 된 게 얼마 되지 않아요. 장착되어 있는 타이어가 거의 없는 거죠. 근데 그거를 피렐리가 이제 시도를 하고 파가니 이 유토피아 로드스터에 적용을 했습니다. 이 차가 얼마나 미친 차면 지금 로드스터 모델이잖아요. 근데 보시는 것처럼 이 로드스터가 그냥 전동이나 soft top으로 돼 있어가지고 차 안쪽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 top을 탈부착 형태로 빼놔요. 근데 이게 그 아벤타도르까지는 top을 빼도 프론트 이 공간 안에 넣을 수가 있었어요. 근데 아벤타도르 이상 되는 하이퍼카급들은 이런 루프 카본이 차에 굳이 들어가지가 않습니다. 크기도 크고 들어갈 공간도 없어요. 그래서 제가 한번 진짜 너무 궁금해서 왜 부가티나 이런 파가니 같은 차들은 이 커버 차에다가 왜 못 두냐, 그럼 이거 어디다 둬야 되냐, 이걸 진짜 물어봤거든요. 근데 뭐라고 대답한 줄 알아요? 이런 차를 사는 분들은 차 안에 굳이 이 루프를 둘 이유가 없다. 집에 차고지가 있어서 그냥 야, 너 뚜껑 떼가지고 차고지에 두고 다녀, 그럼 되잖아. 소리가 심상치가 않은데요. 야, 저거네요. 와, 들리세요 여러분들? 자, 이제 사운드를 잠깐 들어볼 텐데요. 뭐 물론 사운드가 어떤 차에 따라 다르겠지만 지금 차가 지금 들어오나요? 지금 파가니 후에이라거든요. 후에이라 차가 저기 일반 공도에서도 저런 소리가 나나? 그러니까 이게 일반 공도에서 저런 소리가 나면 돌아다닐 수가 없어요. 규제라든지 그래서 뭐 페라리나 람보나 일반적인 양산차들도 공도 주행을 하는, 로드 주행을 하는 차들은 이런 사운드를 제한을 합니다. 그 배기의 그 촉매라든지 그다음에 배기의 이제 그런 소리를 좀 어느 정도 잡아주거든요. 근데 지금 아까 지나갔었던 저 파가니 후에이라 같은 경우에는 서킷 주행 전용차이기 때문에 12기통 사운드의 그 소리를 다 들을 수가 있어요. 물론 공도 주행하는 차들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의 그 사운드를 좀 제한을 하기는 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가장 큰 핵심적인 포인트 중에 하나는 바로 이 파가니 유토피아를 타기 위해서 제가 이 이탈리아 몬자까지 나와 있는 겁니다. 이번에 파가니에서 22년도에 새롭게 출시한 신차거든요. 차량 가격이 34억이에요. 34억이고 전 세계 99대 한정으로 판매가 됐습니다. 저기 이 유토피아의 전 모델인 후에이라가 들어오네요. 이야, 우와.
이야, 다 난리가 나죠? 이게 바로 감성이라는 겁니다. 이게 바로 경험할 수 없는 그런 진짜 행사 중에 하나인 거죠. 자, 이 차량 조금만 더 설명을 하자면요, 6.0리터의 V12 엔진이 장착이 되어 있어요. 근데 요즘에는 대부분 막 downsizing 되고 엔진도 막 detune 되고 막 이러잖아요. 근데 여기 들어가 있는 6.0리터 12기통 엔진은 거의 detune이 안 되어 있어요. 그냥 옛날 날 것 그대로 들어가 있는 겁니다. 게다가 99대 한정이라고 이야기를 했잖아요. 다 팔렸어요. 이제 뭐 사고 싶어도 살 수가 없는 소장 가치가 계속 올라가고 있는 차가 바로 이 파가니 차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게 지금 차가 나름 굉장히 크잖아요. 근데 차량 전체가 다 카본이 들어갔기 때문에 얘가 공차 중량이 1200kg가 조금 넘어가요. 그게 진짜 엄청 가벼운 거예요. 이 크기에 이 사이즈인데 1200kg다. 그럼 말 다 한 거죠. 그래서 출력을 보면은 864마력 정도 출력이거든요. 그러니까 순수 엔진만으로도 864마력, 그러니까 twin turbo 엔진이 장착이 되어 있는데, 한 가지 재밌는 거는 얘가 수동 기어가 들어갑니다. 지금 보면은 7단 수동 기어가 들어가 있는데, 어찌 보면은 요즘 나오는 차들 중에 수동차 있는 차들이 거의 없거든요. 하지만 파가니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도 수동 모델을 출시를 해줍니다. 그리고 이런 피스 같은 거, 이런 것들도 다 옛날 감성이에요. 파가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통과 그리고 옛날 그 레트로 감성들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런 범퍼 끝에도 피스로 박아가지고 연결을 해놓고요. 전자장비나 안전장비 같은 경우도 뭐 말씀 주실 거예요? 네, 우리 파가니 창시자분이요?
네, 호라치오 파가니.
호아치오. 저기 계시네요?
Straordinario lavoro che è stato fatto. Nice to meet you, Horacio.
Nice meet you.
Hi, how are you?
YouTuber coreani, da Woopa TV.
Ok.
야.
Benvenuti, benvenuti in Italia.
만나신 것도 기억하고 있다고 이런 그러니까 그때 오셔서 만났던 걸 기억하고 있다고.
아, 진짜요?
그러니까.
아, 네.
Grazie, grazie mille, grazie,
God damn.
Grazie mille.
grazie, grazie, grazie.
Grazie.
이야, 야, 야, 야. 이게 바로 여러분들 평생 경험하지 못할 그런 추억이죠. 자, 이제 가장 첫 번째로 포르쉐 GT3 RS를 탈 텐데요. 보시면 트로페오 RS 타이어가 끼워져 있는 차량입니다. 사실 이 포르쉐 GT3 RS는 이전에 용인 서킷에서 타봤는데요. 그때와 또 이 몬자 서킷에서 주행하는 건 느낌 자체가 다르거든요. 이탈리아 와서 몬자 서킷을 달릴 그런 일이 있을 줄 상상이나 했겠습니까? 근데 이런 것도 저 혼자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면서 같이 이제 체험을 하는 거라고 생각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같이 가시죠.
아우, 이야. <laughs> 이 GT3 RS 이 차량과 이 피렐리 P ZERO 트로페오 RS의 이 궁합, 그냥 traction을 잃지 않고 그냥 도로에 탁 붙어가지고 지금 이렇게 코너를 딱 돌면 한쪽으로 차가 좀 쏠리잖아요. 그런데도 전혀 쏠리는 느낌 없이 차를 딱 잡아주고 그냥 돌리는 대로 차가 움직입니다. 이야, 돌았는데요? 이야, 이 노면이 미끄러운데도 불구하고 전혀 흔들림 없이, 역시 드라이버 분들은 다르긴 하네요. 지금 보면 속도 계속 올라가고 있죠. 240까지 한 방에 올라갑니다. 아까도 처음 시작할 때 240을 찍었는데 260. 야, 차도 미쳤지만 이 차를 받쳐주는 타이어의 이 성능 역시도 미쳤습니다. 이 코너 도는데 속도가 230이에요. 이런 걸 어디 가서 구경하겠냐고. 야, 야, nice. Wow, unbelievable. 돌았어요. 오, 야, 좋다. 야, 파가니 탄다. 오, 브레이크. 오, 야, 오늘 보여지 이거? 오, 아니 누가 이런 파가니를 지금 이렇게 이 몬자 서킷에서 탈 수 있겠습니까? 야, 아날로그 계기판부터 시작해가지고, 야, 수동 변속기 돌한다. 이렇게 높은 지금 속도에서 가는데도 전혀 부담 없이 지금 주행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노면이 미끄러운데도 불구하고 미끄러지지 않는 이 traction. 이야, 지금 여기 소름 들리세요, 여러분들? 소름 돋습니다. 이런 거를 어디서 구경하겠냐고. 진짜 이런 거를 어디서 구경했습니까? 이거 진짜. 야, 출발합니다. 파가니. 오! 이야, 그렇죠.
Good job. Corner.
야, 지금 속도가 270, 280까지 달려도 traction을 잃지 않고 피렐리 P ZERO 트로페오 RS 타이어와 함께 정말 이 안정적인 주행감을 보여주신다고 말씀을 주신 겁니다. 그냥 말 그대로 미쳤습니다. 와, 이야, 돌았어요. 저 서킷 주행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야, 몬자 서킷에서 이 지금 말도 안 되는 경험을 하는 거거든요. 최고입니다, 최고. 피렐리 타이어 그리고 파가니의 조합 느낌 자체가 다르고 밸런스가 미쳤어요.
It's amazing car with amazing tire.
이야, 좀 amazing. Thank you very much.
자, 우리 파가니도 사실 되게 보기 힘들고 어려운 차지만 이 공간에서 가장 보기 힘들고 구하기 어려웠던 차는 바로 이 옆에 있는 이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란치아라고 하는 이 브랜드에서 출시한 모델인데요. 아마 우리나라 소비자분들은 잘 모르실 거예요. 저 역시도 이게 뭔가 하고 좀 찾아보니까 굉장히 역사적인 모델입니다. 란치아라는 브랜드에서 이 델타 S4라고 하는 모델이거든요. 경기용 차량이에요. 이 차량이 출시된 게 1987년도에 출시가 됐는데 피렐리 타이어가 언제 만들어졌어요? 1985년도에 만들어졌거든요. 2년 뒤에 처음으로 이 레이싱 경기에 장착되어서 출시했던 차가 바로 이 란치아의 델타 S4 모델에 장착된 처음 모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상태 좋고 이렇게 관리된 차를 구하기가 사실 쉽지가 않고요. 요게 보기에는 공도주행이 되는 모델로 보이지만 공도주행에 처음으로 피렐리 타이어가 장착된 것, 바로 이 옆에 있는 페라리의 레전드 모델 F40에 처음으로 피렐리 타이어가 들어갑니다. 야, 이게 다 하나하나가 지금 레전드 아니에요? 무슨 F40이 세워져 있는데 저 옆에는 파가니 차들 세워져 있고 또 그 옆에는 란치아라고 여러분들 보지도 못했던 가장 구하기 힘든 차들이 세워져 있습니다.
야, 붐버맨 같지 않냐? 붐버맨? 지금은 이제 페라리 296 챌린지요. 원래는 GT3 RS를 주행을 해보고 싶긴 했는데 GT3 RS 너무 하드하고 좀 위험할 것 같아서 일단은 이 296 제가 이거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는 사실 공도주행을 하기 위해 만들어진 차는 아닙니다. Steering wheel 핸들만 봐도 그렇고 full bucket seat도 그렇고 안쪽에 있는 이 안 center fascia에 있는 버튼들만 봐도 이 스포일러 rear wing만 봐도 그렇고 여기 보면은 엔진룸도 완전히 기존에 있는 296과는 다른 차가 되어 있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엉덩이부터 들어가서 다다다다 칵! 칵! 후!
Ok.
후! 우짜!
Uccia.
오. 야, 실내 레이아웃부터가 완전 그냥 다르네요. 오. 이야. 지금 단순히 차 성능만 좋은 게 아니라 이 높은 출력과 이런 서킷 주행에 최적화되어 있는 이 피렐리 타이어의 트로페오 RS 슈퍼카도 출력도 당연히 좋아야 되지만 타이어가 기본적으로 받쳐주지 않으면 이 출력을 감당을 못합니다. 우와, 이 언덕을 그냥 밟네. 이야, 어떻게 이렇게 언덕을 밟는데 미끄러지지도 않고 traction을 잃지 않고 가는 게 놀랍습니다. 야, 200cc!
왔다. 파가니도 놀랍지만, 야, 296 챌린지 모델 미쳤네요. 바닥에 뻣바닥처럼 딱 붙어가지고 주행하는 게, 아, 놀랍습니다. Very nice. 야, 이게 파가니보다 더 빨라. 장난 아닌데? 우와.
아, 얼굴 빨개.
얘 그냥 semi-slick 타이어구나. 연석이 보통 이렇게 미끄러지거든요. 근데 이 미끄러지지도 않고 그냥 탁 달라붙어가지고 차가 그냥 움직이지도 없이 롤이 없어요. 그냥 탁 달라붙어서 촥 가는 느낌. 자, 이제 우리가 이제 다른 데로 이동을 할 텐데, 런플랫 타이어라고 여러분들 아시잖아요. 근데 그게 승차감이 안 좋은데 주행거리를 좀 줄여서 탈 수 있게끔 타이어를 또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걸 타러 가야 되는데,
个独角兽公司。
잠깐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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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어이씨, 다리들이 다 이렇게 키가 크시네요. 예. 아, 자, 훗. 자, 옛날 생각난다. 어렸을 때 제가 이게 자전거 타는 거 좋아했는데. 와, 저. 아, 이게 아마 아까 그 파가니 회장님이 타고 오신 차가 아닐까. 이야. 자, 우리가 런포워드 기술력이 들어간 P ZERO E 타이어를 지금 타고 있는데요. 지금 정상적인 컨디션 상태에서 지금 주행을 하고 있거든요. 약간 노면이 고르지가 않고 홈이 좀 파져 있어서 이런 곳을 돌아다녔을 때도 생각보다 승차감이 나쁘지가 않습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런플랫 타이어는 승차감이 좋은 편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좀 살짝 단단하고 그런데 지금 런플랫인데도 불구하고 꽤 승차감이 나쁘지가 않아요. 펑크가 나야지 이 런플랫에 활용이 되잖아요. 피렐리 P ZERO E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최대 80km 이하로 40km가 주행이 가능하거든요. 그럼 꽤 많이 가는 거예요. 뭐 고속도로, 뭐 아니면 일반적인 도로, 어느 상황에서도 다 주행이 되는데, 자, 지금 평상시 문제가 없었을 때 상황에 주행을 했고, 그러니까 공기압을 뺀 상황에서 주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자신 있다고 하는데 지금 조수석 뒷바퀴에 바람을 뺐거든요. 공기압이 없는 상황을 가정을 하고 지금 네 바퀴가 다 없는 게 아니라 조수석 뒷바퀴 쪽이 없는 거예요. 근데 80km 이내에서는 기존 공기압 있었을 때와 큰 차이가 없다고 하는데 제가 한번 느껴보겠습니다. 어라? 우와, 지금 이게 진짜 타이어 공기압 없는 거 맞지? 전혀 차이가 안 느껴지거든요?
똑같아요. 맨홀 뚜껑을 지나가도 똑같거든요. 지금 보면 이렇게 노면이 안 좋은 곳을 이런 식으로 차를 어느 정도 좌우로 회전을 시켜도 승차감이 전혀 달라지지가 않았어요. 왜냐면 이게 진짜 펑크나고 공기압이 없으면 run-flat이 돌덩이처럼 딱딱해지거든요. 왜냐면 이 사이드 월이 무너지면 안 되기 때문에 되게 단단한 편이에요. 근데 지금 공기압이 없는 펑크가 난 상황임에도 전혀 차이가 안 느껴진다는 거. 이건 놀랍네요. 이 run forward 기술이 들어갔다고 하는데 큰 차이가 있을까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차이가 좀 크긴 하네요. 와, 이게 진짜, 아, 그러네요. 공기압을 뺐는데도 불구하고 승차감의 차이가 생각보다 많이 없어요. 아마 일상생활에서 더 크게 느껴지지 않을까. 우리가 일부러 지금 공기압을 뺐는데도 차이가 거의 안 느껴지는 정도면 더 극한의 상황에서도 차이가 안 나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듭니다. 생각보다 여기 이렇게 엄청 딱딱하네요.
네, 굉장히.
이게 우리나라 소비자들은 승차감이 딱딱해서 run-flat 타이어 사실 거의 안 쓰는데 이 정도의 승차감 차이면 run-flat을 써도 사실 되겠네요. 오늘 하루 어떠셨어요? 진짜 어디서도 경험하지 못한 그런 장면들과 경험을 하지 않았나. 진짜 놀랍습니다. 진짜 최고의 브랜드와 최고의 타이어의 만남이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파가니 돌았고요. 그리고 사실 이것도 진짜 말도 안 되는 건데 페라리 296 챌린지, 이게 미친 차거든요. 그 차. 포르쉐 911 GT3 RS, 그것도 미친 차예요. 그런 차들도 서킷에서 타보고 좀 아쉬운 게 몬자 서킷에서 직접 운전하지 못한 게 조금 아쉽기는 해요. 근데 아침에는 노면도 좀 젖어 있었고, 이제 원래는 이제 911 GT3 RS 제가 운전한다 했었는데 한 번 옆에서 동승하고서는 손사를 쳤습니다. 아, 이거 내가 봤을 때 내가 감당할 만한 차가 아니다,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 원래 이제 그 on-road를 주행을 할 거예요. 그러니까 람보르기니 우루스 SE, 폴스타 4와 그 다음에 이제 아우디 S5도 타볼 예정입니다. 다음 편에서 on-road에서는 과연 어떤 주행감을 보여줄지 이것도 디테일하게 알려드릴게요. 이탈리아 현지 내에서 타는 최고의 차와 최고의 타이어의 만남이 어떤 조화를 보여줄지 기대하십시오. 다음 편도 금방 올라갑니다.